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일주일 동안 하나님께서 새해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기회를 주신 거예요. 찬스를 주신 겁니다. 기회는 앞에서 잡는 거지 뒤에서 잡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걸 알지만 사실 무언가를 꾸준히 계속한다라고 하는 것은 쉬운 말은 아니에요. 누구나 쉽기 때문에 새벽 기도를 하는 게 아닙니다. 어렵지만 기도해야 된다라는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기회이기 때문에, 기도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기도해야 된다는 사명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새해를 기도함으로 여러분 열어 가셨으니까 하나님, 이 한 해도 정말 이때뿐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깨어있는 귀한 신앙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